나의 영어의 목표와 목적이 무엇인가를 보고 거기에 맞는 아젠다를 잡고 가시는 것이 나만의 영어 길을 가는 거다. 내가 충분히 부자라서 지금 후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상황에서 작은 거라도 할 수 있는, 그래서 영어 한 단어보다도 어쩌면 저희가 아이들한테 가리키고 싶은 것은 이 나눔이고 이 다름을 받아들이고 다름을 감사하고 그런 것이 아닌가.
네, 오늘은 특별한 교육 철학으로 영어 유치원을 운영하고 계시는 염환아 원장님과 함께 나눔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동에서 10년 동안 영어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는 염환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어떻게 이 교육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네, 영어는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힘들게 생각하는 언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재밌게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제대로 가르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포도클럽에서는 좀 더 특별한 교육이 이루어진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교육인가요?
포도클럽에서는 지금 원어민 선생님하고 영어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변을 돌아봤을 때 다른 얼굴을 가진 친구, 다른 색깔을 가진 친구, 그 다른 환경에 있는 친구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설명을 하는데, 다른 것을 받아들이고 다른 것에 감사함을 표현할 줄 아는 그런 아이들로 컸으면 좋겠어서 저희가 선택한 언어가 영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포도 교육을 마치고 난 아이들이 성장에서도 그 나눔이 생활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저희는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눔 교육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시나요?
나눔 교육은 한 아이가 시작한 산타 shoebox 프로젝트라는 걸 저희가 알게 되었는데, 그걸 시작으로 아이들이 자기 사이즈에 맞는 shoebox를 가지고 와서 자기가 쓰지 않는 학용품이나 인형들을 모아서 그거를 저희가 근처에 필요한 아이들한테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나눔을 하면 더 기쁨을 느끼고 올해는 내가 뭘 나눠줘야지 이런 기대를 가지고 성장해 오는 걸 보면서, 아, 이런 어린 나이에도 이렇게 아이들이 나눔을 통해서 더 많은, 더 큰 것을 받아갈 수 있구나 이렇게 느끼고, 12월이 되었을 때 단순히 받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눌 수 있는 이웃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날로 성장한다면 저희는 유치원에서 할 수 있는 교육이 하지 않았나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합니다.
원장님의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원내에서도 계속 나눔을 실천하고 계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아대책과 인연을 맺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이들이 돈을 모아서 후원하는 거는 굉장히 흔한 일이기도 합니다. 가끔 돈을 모아서 가는 곳이 어딘지도 모르고 그런 일들이 있는데, 저는 어디로 가고 무엇에 후원되는지를 아이들이 정확하게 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기반이 잘 되어 있는 NGO랑 관계를 잘 맺으면 앞으로 아이들이 유치원을 졸업하고 나서 우물 지원 사업이 끝나게 되면 교육 사업이라든지 식량 지원이라든지 의료 파트라든지 원하는 분야를 아이들이 지원을 계속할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또 거기에 따른 피드백을 계속 받고 또 연계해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문성을 갖춘 NGO랑 연계를 맺어주는 것이 또 더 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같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이 나눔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성장하기를 바라시나요, 원장님?
저는 제가 미국 교육을 받으면서 또 미국에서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가장 배우고 가장 가지고 오고 싶었던 교육 중에 하나가 어릴 때부터 아주 자연스럽게 녹아져 있는 현 시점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주변을 바라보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어린 나이에 지금 내가 지금 당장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내 신발에 들어갈 수 있는 요만큼, 우물을 파는데 도와줄 수 있는 요 정도겠지만 베풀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자란다면 이 세상이 올바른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이것은 아주 어릴 때부터 어른들이 가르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충분히 부자라서 지금 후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상황에서 작은 거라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이렇게 남아있는 이런 philanthropy 교육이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영어 한 단어보다도 어쩌면 저희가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싶은 것은 이 나눔이고 이 다름을 받아들이고 다름을 감사하고 그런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저희는 저희 포도 교육이 영어 유치원으로 유명한 것보다는 이런 특별한 교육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기를 사실은 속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네, 우리 원장님의 성함이 환아잖아요.
네.
정말 그 이름의 뜻처럼 우리 포도클럽에 다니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 환하고 아름다운 그런 세상을 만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아, 감사합니다.
원장님에게 나눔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저에게 나눔이란, 나눔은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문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너의 얼굴은 다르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나누고 나서 더 행복한 본인의 얼굴을 봤을 때 뭔가 지갑은 비었을지 모르지만 기분 좋아지는 거 경험해 보신 분들은 굉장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런 즐거운 중독이 많이 전파되어서 즐거운 문화로 자리 잡는 그런 나눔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원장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포도클럽에서 자라난 아이들이 나눔을 정말 잘 실천한다면 정말 아름답고 밝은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귀한 인터뷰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도 영어를 너무 잘하고 싶거든요. 네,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영어는 참 숙제인 것 같아요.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그 방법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영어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숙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가장 혼란스럽지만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면 내가 왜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지 조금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말을 잘하기 위해서 한다면 정말 speaking만 하면 되죠. 이때 단어장에 단어를 쓰면서 외워야 하나? 그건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고등학교 내신을 위해서 한다면 선생님이 시키는 거랑 아무래도 교과서 위주로 해야 될 것이고, 수능을 위주로 한다면 이건 지문과 독해와 어휘가 모두가 섞여야 되니까 영어 실력 위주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있는 위치에서 어떤 영어를 하고 싶은가를 봐야 되는데, 나의 영어의 목표와 목적이 무엇인가를 보고 거기에 맞는 아젠다를 잡고 가시는 것이 가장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영어 길을 가는 거다. 그것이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